<laughs> 핑크색 타이어가 뛰어다니는 거.
뭐라고?
작년에 좀 뛰셨나 봐요. 10년 후에 여기 보나? 그러게. 그때랑 많이 달라져 있어. 여기 트림이 있네.
업로드 후 공식 공정 직관 인증 이벤트 게시글에 좌석 번호와 원하는 선수의 친필 사인볼, 유니폼을 추첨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그런데? 쟤는 그냥
네이버와 함께하는.
오늘 어땠나요? 배구 경기.
오늘 아주 재밌었습니다요.
맞아. 처음 보는 거예요. 배구 본 적 없잖아. 그치?
배구는 중계로만 봤어요.
중계로만.
그 국가대표 경기.
김연경 씨?
예.
김연경 씨는 이제 은퇴를 했죠?
예. 그 흥국생명 마지막 하더라고.
감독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 그 예능으로 하고 있던데.
감독하는 거 아닌가요, 요새?
예능으로 하고 있던데.
예능을 하고 있나요?
어. 그래서 흥국생명이 계양이었어서 막 보러 그 인천 계양이어서 보러 가고 싶었다.
음.
결국 못 갔지.
음.
아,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아, 찍지 마. 아, 찍지 말라니까.
<laughs> 오, 손 조심해. 오. 조심해라. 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손 끝에 잘려 나간다. 그거 조심해라.
아이고, 너무 시끄러워.
이야.
왜? 잘 잘랐어?
잘. 일 갔다 와서 안 씻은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시나요?
남궁, 남궁.
일 갔다 와서 안 씻은 사람. 손은 닦았겠지. 일 갔다 와서.
어. 그 도와주러 온다는 셰프는 언제 오나?
누가 오는데요?
그 남시성을 가진 셰프가 <laughs> 도와주러 온다 그러던.
그분 지금 이직하셔가지고 카메라맨으로 이직하셨어요.
그래요?
네. 오, 손 그렇게 하면 다쳐요. 손 안으로 모아. 손가락. 뭐야 이거? 별론데.
왜 저러고 있는지 참.
하자.
여보, 근데
처음으로 이렇게 일반 관객분들 만나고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